아, 지금 외근 나가던 길인데 갑자기 오라면 어떡해요?
속보 하나 들어왔거든요.
네, 뭔데요?
네, 요거 한번 보세요.
어? 진짜요?
예, 한번 보세요.
와, 이거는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여러분 속보가 왔습니다. 속보. 빠르게 전달드리기 위해서 지금 가져왔고, 그 브랜드는 바로 삼각별의 벤츠입니다. 벤츠. 칠, 팔월 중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 모델이 일선 딜러 통해서 정보를 얻었습니다. 그 첫 번째 모델은 바로 지엘씨 삼백 포매틱 쿠페 바디를 가진 날렵한 디자인의 에스유브이다. 차가 출시되기 이전에 소음 그리고 배출가스 관련되어서 인증을 거쳐야겠죠. 이달 출시를 위해서 지난 칠월 십오일 인증 완료했다. 그러면 두 번째 모델도 뭘까요? 가솔린 육 기통 모델 지엘씨 사십삼 AMG 모델. 그런데 여기 더불어 쿠페 모델까지 두 가지 고성능 엔트리 모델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이번엔 팔 기통 가솔린 엔진이죠. 지엘씨 육십삼 AMG 모델이 이달 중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쿠페 모델 지엘씨라고 하는 준중형 에스유브이 모델이 삼백 그리고 사십삼, 육십삼 모델까지 해가지고 총 세 가지 모델을 출시 앞두고 있다. 네 번째 모델은 저희가 앞서 에스유브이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세단입니다. 세단 씨 사십삼 AMG 그리고 씨 사십삼 카브리올레 모델 출시 앞두고 있다. 이달 칠월 중에 마지막으로 선보일 모델은 바로 벤츠의 대형 세단 S클래스를 기반으로 한 육십삼 AMG 고성능 모델이라는 점. 그간 디젤 모델밖에 없었는데 이제 C클래스의 가솔린 엔트리 모델이 씨 이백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방가르드 트림이 마련되어서 팔월 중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가솔린 모델을 사고 싶은데 그간 디젤밖에 없어서 기다려왔던 분들이라면 그분들께는 희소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다음 팔월 중에 나올 모델은 저희가 지난 서울 모터쇼에서 그 당시 본 건 지엘이 사오공 포매틱 모델이었어요. 그런데 팔월에는 지엘이 삼백 모델이 준비될 거다, 이런 얘기를 저희가 들었습니다. 매우 긍정적으로 출시를 검토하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믿고 팔월까지 기다려보면은 저희가 보다 자세한 신차 출시 관련 정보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영상 받아보시려면 저희 겟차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겟차 김민겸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외근 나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외근 가야 되는데 뭐 갑자기 와서
아, 이게 뭐예요?